오늘 로마서 팔 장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사람으로 살아가기, 영적인 사람으로 살아가기. 예전에 어떤 프로그램을 보니까 뭐 한 달에 뭐 십만 원을 가지고 살기, 만 원을 가지고 뭐 일주일을 살기, 뭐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었어요. 그리스도인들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한 번뿐인 우리의 생애를 살아갈 수 있을까? 오늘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이 말을 반대로 생각하면 영적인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밤에 주의 성전에 나오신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만 영광을 받으시는 게 아니에요. 성경의 말씀과 약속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면 그의 삶에 또 다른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와 응답의 역사로 함께 하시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학자들은 현대를 일컬어서 영혼 상실의 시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영혼 상실의 시대다. 지금 살아가고 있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영혼 상실의 시대다. 물질 문명 발달로 우리가 너무 많은 혜택 가운데 풍요로운 삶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인간의 영혼은 반비례하여서 빈곤한 상태로 그리고 갈증에 허덕이고 있는 것이 지금의 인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과거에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 우리의 조상들이 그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참여하고 시간 시간 은혜 받기를 사모했던 그 모습을 생각해 보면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 아마 십분의 일, 아니 우리가 백분의 일 그 모습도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연약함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현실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이 과연 어떻게 살아야 될까? 우리는 그냥 자기 합리화하는 거예요. 자기 포장하는 거예요. 이래서 저래서. 다른 사람들은 손가락질하면서 나는 이래서 저래서.
오늘 우리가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세속에 물들지 않는 영적인 삶을 추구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지 못하고 한쪽 발은 세상 가운데 넣어놓고 한쪽 발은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나 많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될까? 영적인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이 있다. 육신의 삶과 영의 삶이 있다. 오늘 팔 절, 육 절 말씀에도 보니까 육 절, 칠 절 한번 읽어봅니다. 육 절, 칠 절 성경 보시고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아멘. 육신의 생각대로 살면 하나님과는 점점 점점 더 거리가 멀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뭘 자랑하겠습니까? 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타내 보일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에게 어떤 신앙의 유산을 물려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자녀들에게 돈을 주고 재산을 주고 아파트를 물려주고 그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건 육신의 생각이고 육신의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그걸 최고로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지나 않냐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에 이 육신의 생과 생각과 육신의 삶은 사망이다. 육신의 생각과 육신의 삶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사람으로 사람으로 살아가기 첫 번째, 영적인 사람으로 살려면 먼저 우리는 영의 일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세상의 일에 관심을 갖기보다는 영적인 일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만 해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죠. 그런 생각조차 하면, 생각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고 그리고 영광을 받으시겠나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관심사가 뭡니까? 여러분들 머릿속에 가장 많이 채워있는 관심사가 뭐예요? 뭐예요? 뭐가 여러분들에게 관심사입니까? 국회의원 선거입니까? 누구를 찍어야 되나? 그게 관심사예요?
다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뭐 한 사람을 한 사람을 뭐 어떤 당을 찍고 어떤 사람을 찍으면 그 지역이 뭐 부평이 인천이 확 뒤집어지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 거기서 거긴 거예요. 우리 인간은, 인생은 우리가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물론 분별해서 더 좋은 사람을 뽑아야 되는 건 당연하죠. 그렇지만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초점이 거기에 다 몰빵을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부귀영화와 그리고 세상의 육신적인 눈에 보이는 것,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은 혹시나 있지나 않냐는 거죠. 이 모든 것은 육신의 욕심을 가진 자라면 우리가 한 번쯤은 생각해 볼 그런 일들이겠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것이 전체가 아니고 그것이 결코 백 퍼센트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삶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육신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죽음과 함께 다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은 결국에 인간의 죽음과 함께 다 끝나버리고 맙니다. 죄를 지은 인간의 육신은 영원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육신의 욕망은 영원할 수 없고, 그리고 영에 속한 것만이 영원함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신의 것에 관심을 두고 사는 사람은 결국에는 육신과 함께 그도 멸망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 절로 칠 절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그리스도인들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의 삶을 살아야 될까? 무엇보다도 먼저 영적인 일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그것만 우리가 생각하며 사는 삶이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하는 주의 말씀과 같이 영적인 일에 관심을 갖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영적인 사람으로 살려면 우리는 아멘으로 영적 양식을 먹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 영적인 생명의 양식이 됩니다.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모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내 옥토에, 마음밭에 심겨질 때에 결국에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것이 뭔가? 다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의 생명의 양식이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떠나서 어떤 것으로도 우리의 영적인 충만함을 이루어갈 수 없습니다. 오늘 예수님도 마귀의 시험에 사십 일 주야로 금식 줄이신 후에 마귀의 시험 세 번이나 시험을 당하시죠. 유혹을 받습니다. 돌, 돌똥, 이제 돌을 들어서 떡덩이가 되게 만들라고 하는 육신의 배고픔을 빌미로 이제 예수님을 유혹하는 그 악한 마귀 사단을 향하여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해 보니까 함께 읽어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아멘. 사람이 음식만 먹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도 거듭남의 산소망을 가진 자에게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 말씀에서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갓난아이가 엄마의 젖을 먹고 무럭무럭 자라는 것처럼 오늘 영적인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그가 성장할 수 있고 성숙할 수 있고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결국이 구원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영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영의 양식을 충분히 섭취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응답 주시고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영혼이 풍성함을 누리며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기적과 그리고 은혜와 응답을 받아 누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영적인 사람으로 살아가기에 필요한 것이 뭘까? 그것은 영적인 훈련에 참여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연단하고 훈련받고 영적으로 우리가 거듭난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사람은 자기의 체력을 단련하기 위해 때로 힘든 운동을 하고 기술을 연마하고 또 때로는 고된 노력과 그리고 인내하는 그런 시간도 감수하게 됩니다. 이처럼 인간이 성숙해지는 과정 속에서 때로 시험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문제도 있고 고난도 다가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그런 경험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간이 성숙해지는 과정 속에서 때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크고 작은 시련과 고난의 문제가 우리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그러나 힘들다고 하여서 그 시련을 회피하거나 고통을 피하려 한다라고 한다면 더 나은 모습으로 성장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편하게 편하게 좋은 것이 좋은 것이라고 그렇게 우리의 신앙이 점점 점점 편해지면 결국에는 우리에게 남는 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 사이 많은 교회들이 오후 예배가 점점 점점 코로나 지나고 나면서 점점 사라져버립니다. 이제는 당연한 듯이 점심도 이제는 이제는 점심도 먹지 말자는 거예요. 왜요? 그거 일하기 싫다는 거예요. 주방에 들어가서 그거 하는 거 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냥 일 그거 안 하고 안 먹고 오후 예배도 그냥 모이지 말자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금요기도회도 많은 교회들이 없어졌습니다. 점점 점점 물론 우리가 세, 세대에 따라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여러 가지 변화는 필요하지만 자꾸 자꾸 우리가 편한 것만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자기 자신이 병드는 줄 모르고 자기의 신앙이 자꾸 자꾸 이제 금가고 있다고 하는 그 사실을 모르고 나중에 심각해지면 나중에 걷잡을 수 없을 때 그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두 손 든들 무슨 소용이 있냐는 거예요. 이미 때는 늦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때마다 일마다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거 결코 쉬운 것 아니에요. 이 시대에 왜요? 우리는 아쉬운 것이 없잖아요. 다 뭐 먹을 걱정을 합니까? 잠 뭐 잠 못 자서 잠잘 곳이 없어서 염려하고 걱정하고 전쟁에 뭐 전쟁 일어나서 좀 피난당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까? 여러 가지 너무 넘쳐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속에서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감사하면 괜찮은데 그것까지도 잃어버리고 사는 거예요. 그냥 세상 가운데 육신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어찌 보면 그게 악한 마귀 사단이 지금 우리를 그렇게 자유분방하게 풀어놔 놓았는지도 몰라요. 거기에 우리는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결국에는 마귀의 올무에 꼼짝 못하고 결국에는, 결국에는 그 신앙마저도 빼앗기고 잊어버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우리는 바울과 같이 내 몸을 쳐서 그리스도 앞에 복종시키고 말씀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는 간절함이 없다라고 한다면 어떤 신앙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 우리는 깊이 생각해 볼 문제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새벽에 제단을 쌓고 수요일과 금요일에 성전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 기도하는 그 시간, 성경을 필사하고 만나학교에 참여하고 성경을 통독하는 것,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러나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에요. 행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지금은 잘 몰라요. 그런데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고통당할 때 그게 나에게 힘이 되어지고 나에게 위로가 되어지고 나에게 그것이 붙잡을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그런 면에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신앙적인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가? 신앙생활에는 유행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농사 짓는 원리와 마찬가지로 심는 대로 거두는 겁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이 반드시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거 자꾸 우리가 그거 이제 점점 멀리하면 안 되는 거예요. 새벽기도 한 번 나오지 못하고 금요 예배 한 번 참여하지도 못하고 교회에서 직분자, 임직자를 세운다라고 할 때 혹시 나는 아닐까? 나도 그 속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평생 동안 신앙생활하며 십일조 생활도 제대로 못하면서 나도 직분 받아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가져야 되는 영적인 신앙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가? 강한 군인은 훈련, 훈련, 훈련되어진 군인이 전쟁에 나갈 때 승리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신앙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에서 이렇게 증거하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으니라. 아멘. 육체의 연단도 우리에게, 육체의 훈련도 우리에게 유익이 있지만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다. 금생과 내생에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경건한 그리스도인들로 이 사순절의 시간은 정말로 우리의 자신, 우리의 신앙을 그래도 조금 한 단계 한 단계 올려갈 수 있는 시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전혀 관심 없이 살아가면 하나님이 뭘 보고 그에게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을 더해 주시겠습니까? 우리가 흉내라도 내야 되는, 우리가 부모님을 사랑하고 효도하는 것 흉내라도 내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기쁘시게 하는 것도 흉내라도 내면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대 영적 상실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뭐가 귀한지, 뭐가 중요한지, 뭐가 우선인지 알지 못하는 그러한 세대 가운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그러면 어떤 영적인 사람으로서 그렇게 우리가 이제 살아갈 수가 있을까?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먼저 영적인 일에 관심을 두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다. 반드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다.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구 절 말씀 성경 보시고 다 같이 읽어봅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영, 하나님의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영적인 일에 관심을 가지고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순종할 때 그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운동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경건의 그 연습을 통하여 경건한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성이 충만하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들로 영적인 사람으로 살아갈 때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가를 기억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육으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반대로 영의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하는, 오늘, 오늘 말씀 다 잊어버려도 영으로 사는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구나. 우리가 이 말씀 기억하며 그러면 어떻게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그렇게 고민하고 결단하고 실행하고 그렇게 살아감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날마다 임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밤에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셔서 제단 쌓게 하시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금요일 저녁에 혹여나 교회에서 때로는 장로로, 때로는 권사로, 때로는 안수집사로, 때로는 집사로, 때로는 평신도로 그렇게 세움을 받았는데 기도해야 되는 이 시간 텔레비전 앞에 앉아 있다라고 한다면 결코 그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것이요. 그것은 육신의 생각대로 육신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의 단편적인 모습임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생각해 봅니다. 할 수만 있으면 우리가 열심히 모이게 하시고 성전에 모이게 하시고 제단 쌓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며 말씀 듣게 하시고 그래서 인간의 생각과 방법대로 말하고 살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육신의 사람이 아니라 영의 사람들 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전에서 제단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십여 분이 또 영상으로 각 가정에서 또 예배에 동참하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할 수 있으면 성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기도하며 말씀 따라 살아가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으로 저희들의 걸음걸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